예, 오늘은 빅토리아 다운타운에 부모님을 모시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엠프레스 호텔이라고 백 년 넘은 호텔, 빅토리아에서 가장 오래된 호텔이고요. 그 호텔 앞에 이제 예쁘게 튤립을 심어놨네요. 튤립을 이렇게 심어놔서 어, 아주 귀엽고 예쁩니다. 예, 너무 아름답죠. 여기는 이제 이너 하버 맞은편에 보이고요. 예, 오늘도 날씨가 참 쾌청하네요. 저 뒤로 보이는 이제 건물이 여기에 한국으로 치면 국회의사당 건물 여기 있네요. 예, 의사당 건물이 있고 이제 또 저쪽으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튤립이 아주 멋집니다. 자, 이쪽은 이너 하버라는 곳이고요. 예, 지난번에 한번 영상 올렸었는데, 예, 이제 빅토리아 다운타운 걸어가면서 이쪽은 이제 Parliament Building, 그러니까 어, 국회의사당이죠. 한국으로 따지면 아까 멀리서 봤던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죠. 예, 이런 거 보면서 한국만큼 바쁘진 않고 뭐 맛있는 것도 우리 한국 사람 입맛에 맞는 게 없긴 하지만 그래도 캐나다 사는 재미가 있다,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건너갑시다.
그 타이틀을 잘 지어놔야지 잘 가.
여기서 이제 우리는 건너가서 네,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름다운 곳 빅토리아에서 좋은 시간 보내면 좋겠습니다.